안녕하세요, 룸펜입니다. 이번 화에선 더 핏 투기장에서 싸워서 업타운이라는 곳에 갈 수 있는 허가를 받고 그 업타운에 만만한 무기나 방어구를 들고 와서 그걸 팔 준비를 하도록 할게요. 계속하기! 라드 X! 블랙타임! 오! 노예 싸움꾼! 두 명이 아니라 세 명이 있네요? 됐습니다. 한 명 잡았어요? 다른 노예 싸움꾼 사망! 오! 전투용 사건! 방공격! 비틀거리기! 그렇지! 오. 저 녀석이 한 방 썼으면 제가 죽었을 텐데 제가 빠르게 잡아서 이겼죠? 샷건 들고 있던 녀석은 십이 게이탄 삼십오 발, 전투산탄총, 손가락, 레이더 지휘관 갑옷이랑 정신나간 레이더 할매를 갖고 있네요. 또 다른 노예사냥꾼 녀석은 오 점 오육 탄 사십삼 발이랑 중후문 돌격소총, 손가락, 담배 한갑, 레이더 고통 전달자 갑옷, 감독관 투구를 갖고 있네요. 또 다른 노예싸움꾼 아까 전 녀석이랑 같이 오 점 오육 탄이랑 중후문 돌격소총을 갖고 있어요. 근데 갑옷은 레이더 폴백 갑옷을 입고 있네요. 지금 체력이 많이 떨어져 있으니까 스팀팩을 먹고 무기를 바꿀게요. 강철 블라스터를 들도록 하겠습니다. 그 이외에 루팅할 건 딱히 없는 것 같네요. 방사능 수치가 올라가고 있으니까 빠르게 적당히 살펴보고 나가도록 할게요. 오, 페이드라!
Wow.
와, 멋지군, 노예.
Impressive, Slave.
그놈들은 이곳에서 가장 강한 놈들 중 하나였는데 세 명이나 있었는데?
Those were some of the toughest scabs around here. You've got some fight in you, it seems.
싸움 꽤나 해봤군.
But I wouldn't get too excited.
하지만 난 그리 흥분되지 않아.
I'm sure Asher's got something special planned for your next.
분명 애셔가 네 다음 싸움을 때 특별한 것을 준비했을 테니까.
Something for the Rads.
자, 방사능을 대비한 약이야.
Enjoy it while you can.
즐길 수 있을 때 즐기라고.
Come back when you're ready for your next fight.
다음 싸움을 위한 준비가 끝나면 다시 와. 뭐야, 방사능 약이라며 아무것도 안 주네요? 말만 했죠? 팩. 페, 페이드라.
You again? Back for more, huh?
또 너야? 더 많은 걸 원하나? 싸울 준비됐어.
I wouldn't count on luck this time.
이번에는 행운을 기대하진 않겠어. 빌어먹을 네 놈 준비하라고.
Damn well better be ready.
상대는 애셔가 널 베어 형제에게 넘겨버리길 원한다고 말했어.
Asher says he wants to make this one good, so he gave you the Bear Brothers.
그들은 비열한 쓰레기들이지.
They're a Hell, rumor has it they're halfway to Trog as it is.
후문에 따르면 그들은 반쯤 트로고야 됐다고 하더군.
But I'm sure you'll do fine.
좋은 일이 있길 바래. 어떤 식으로 되어 좋을지 모르겠지만.
Just...
준비됐어?
Well, all right, that's what I like to hear.
좋았어. 내가 듣고 싶었던 말이야. 어서 가. 체력 아직 회복 다 안 됐죠? 다 회복되는 거 기다리고 갈게요. 효과가 사라졌습니다. 다시 먹고 들어가겠습니다. 그들은 짐승입니다. 그들은 매우 거칠죠. 그들은 이 홀에서 계속해서 버텨왔습니다. 무패신화의 형제, 무패신화의 베어 형제. 거기 있는 게 보이네요. 어, 메탈 갑옷 같은 걸 입고 있는 것 같은데 제가 지금 메탈 블래스터를 입고 있는데 그걸 버틸 수 있을까요? 새로운 도전자가 저 형제에게서 버틸 수 있나 봅시다. 싸움 시작! 오, 발사! 메탈 블래스터! 오, 뭔가를 던지려고 했는데 죽었죠? 오, 화염방사기!
네 형이 던지려고 했던 수류탄! <laughs> 그루드 베어 사망! 이번 전투도 제가 이겼어요. 그루드 베어는 화염방사기, 손가락, 화염방사기 연료 구십 개, 레이더 파괴자 갑옷을 갖고 있네요. 또 다른 녀석은 존 베어. 오, 이 녀석 데스클로 건틀릿을 갖고 있네요. 손가락, 세열수류탄, 세열수류탄 넷, 감마 실드 갑옷을 갖고 있습니다. 강철 너클은 데미지가 삼십일이고 디펜스가 육십삼인데 데스클로 건틀릿은 데미지 사십, 디펜스 백이십칠이고 아마 공격하면 전부 다 치명타가 터질 거예요. 음... 어쨌든 얻었으니까 다음 싸움에는 이 데스클로 건틀릿을 써볼게요. 베어 형제가 죽었습니다. 놀랍군요. 새로운 도전자가 멋진 장면을 보여줬습니다.
Not bad, Grinder, not bad.
나쁘지 않군. 나쁘지 않아.
The Bear Brothers were some pretty mean sons of bitches.
베어 형제는 상당히 약삭빠른 자식들이었는데 앞으로 한 번만 싸우면 이기면 넌 자유야.
One more fight and you're free. But I wouldn't plan on making it through the next one.
하지만 다음 상대를 이길 수 있으리라 생각하지 마.
Here's a shot for the rad.
여기 방사능치료제다. 마지막 싸움을 위한 준비가 끝나면 다시 와.
Come back when you're ready for your life.
음... 하지만 이번에도 방사능치료제는 안 주네요.
You again? Back for more, huh?
또 너야? 더 많은 것을 원하나? 어? 싸울 준비 됐어.
This'll be your last fight, scab.
이건 네 마지막 싸움이 될 거야, 병신.
One more and I don't get to call you that anymore.
이제 네 이름을 들을 리는 없겠군. 준비됐나?
You ready?
상대가 누군데? 넌 그루버에게 도전할 거야.
You're going up against Gruber.
그는 홀에서 승리한 유일한 노예들 중 하나야.
He's one of the only slaves to win in the hole.
몇 명이 있는데 뭐 세 명?
There's only ever been, what, three? I guess he got a taste for blood.
그럼도 피맛 좀 보겠네. 하지만 불행하게도 그는 꽤 죽이는 총을 갖고 있거든.
But unfortunately for you. So odds are this is the last time you and I will be talking.
아마도 이번이 네가 네가 나와 이야기할 수 있는 마지막 기회가 되겠지. 준비됐어?
Well, all right, that's what I like to hear.
좋았어. 내가 듣고 싶었단 말이야. 어서 가. 음, 총? 데스클로 건틀렛을 쓰려고 했는데 총을 갖고 있다고 하니까 저는 철 육십, 구십 개 모아가지고 얻은 천공기로 싸우도록 할게요. 핏보이 불 끄기, 은신, 들어가기. 이제 이 노예는 자신의 자유를 위해 죽이고 죽을 의사가 있음을 증명했습니다. 하지만 그는 이 모든 것을 끝내주고 있는 최후의 일 인 그루버를 상대로 어떻게 싸울까요? 홀에서 진 적이 없는 무적의 그루버가 그의 상대입니다. 오직 한 사람이 자유를 가진 채 걸어나갈 수 있습니다. 오직 한 사람만이 살아남을 수 있습니다. 배럴을 풀어라. 준비 시작! 오, 방사능 어딨죠? 저건가요? 그루버 뭐야? 은신 치명타 먹이니까 금방 죽네요? 거의 다 죽어가지만 아직은 살아있긴 합니다. 그래도 이쪽에 있으면 좋겠네요. <laughs> 퍽 추가! 홀에서의 미친듯이 벌였던 격렬한 싸움은 당신을 강하게 만들었습니다. 당신은 이제 충격과 방사능에 약간을 저항해 갔습니다.
허무하게 이겼죠? 그리고는 오 점 오육 밀리미터 탄, 오 점 오육 밀리미터 탄피, 감마실드 갑옷, 침입자라는 무기를 갖고 있네요. 감독관 투구도 하나 갖고 있습니다. 이 침입자라는 무기는 천공기랑 같은 모션을 갖고 있네요. 아, 이거 일반 무기인 거 보니까 이게 제가 들어올 때 The Pit 입구에서 봤던 레이더가 갖고 있던 무기인 것 같습니다. 이게 꽤 죽여주는 무기라고 했는데 유니크 버전을 갖고 있었죠? <laughs> 일반 버전은 내구도가 풀로 안 차있지만 데미지 이십이, 디펜스 백칠십구로 꽤 낮네요. 무게는 칠이고 값은 육백칠십이라고 합니다. 한탄창은 이십사 발이라네요. 개조 부품을 갖고 있을까요? 제가 지금 갖고 있진 않네요. 그래도 무기 개조 자판기에서 개조 부품을 살 수 있을지도 모르니까 일단 처음 얻은 거는 어디다 팔지 않고 남겨두도록 할게요. 나가기! 어, 크렌쇼! 뭐야?
Well now, aren't you quite the scrapper?
좋아, 자네 꽤 잘 싸우는데? 축하하네.
You've done well.
잘 해냈어. 애셔가 널 보고 싶어해.
Asher wishes to see you.
경비들이 널 통과시켜줄 거야.
God
어딜 가야 애셔를 찾을 수 있지? 그는 업타운에 있는 그의 탑인 헤이븐에서 도시 전체를 내려다보고 있어.
watches over the city of Haven. His tower in up.
어, 이 대화를 하니까 퀘스트가 완료돼서 경험치 삼십사를 받고 또 다른 퀘스트가 추가됐네요.
Take the northeast exit from here and look for the tallest building in town. Oh, Asher also said he left you a gift for you.
어, 그리고 애셔가 너에게 줄 선물이 있다고 하더군. 내 뒤에 있는 보관함을 열어봐.
You'll find him in a container. Enjoy.
그럼 이만 그를 기다리게 하지 말라고.
Don't keep
어, 잠깐만, 잠깐만. 너 뭐, 뭐, 뭐 갖고 있어? 삼십오 년 탄약, 병뚜껑, 담배. 그게 다네요. 야, 나 이겼다, 페이드라.
What are you looking at? Impressive, Slave.
인상적이건 노예. 이제 더 이상 너를 노예라고 부를 수도 없겠군.
Oh, I guess I shouldn't call you. Not bad.
음, 그렇다네요.
Welcome to the club.
여기에 개인 보관함이 있고. 오, 뭐야? 아, 템들이 되게 많은 줄 알았는데 제가 The Pit 들어오면서 빼앗긴 아이템들이네요. 오, 모두 가지기! 짐이 너무 많아 달릴 수 없습니다. 헬멧을 상체의 소금물에 헬멧을 갈아입고 호흡용 마스크 껴입도록 하겠습니다. 치명타 기회가 올랐으니까 이제 메탈 블래스터 치명타 잘, 치명타가 더 잘 터지게 될 거예요. 아, 근데 레이저 라이플 돌려받았죠? 그리고 디엘씨에서 얻은 거니까 당분간은 메탈 블래스터를 써보도록 할게요. 어허, 무기까, 무기끼리 수리를 하다 보니까 딱히 여기에 다른 템들을 내려놓지 않아도 들고 갈 수 있게 되었네요. 음. <laughs> 그러면 아까 전에 제가 물건 쟁여놨던 사물함에 쓸모없는 템들은 다시 쟁여놓고 나머지 템들은 여기 업타운이란 곳에서 팔, 팔기 위해 챙기도록 할게요. 아, 타약지도대.
Gonna turn your
여기에서 탄들을 조금 분해하고 나서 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어, 컨테이너 쪽에 제가 보관한 아이템들이 있었죠.
gonna turn your back on
어, 에버렛, 나 이제 노예 아니다? 오, 홀에서 제가 싸우는 걸 봤다네요.
Saw you fighting in the hole. Now I know why you ain't afraid of those trogs.
이제야 네가 트로그를 별로 무서워하지 않는 이유를 알겠군.
No hard feelings, huh?
악의는 없었어, 알지? 내가 널 채찍으로 갈겨주는 건 어떨까?
Guess I couldn't stop you.
내가 말릴 수는 없겠지만 그렇다, 그랬다간 내가 수년간 꼬불쳐놓은 물건들을 영영 볼 수 없을 걸세.
But then you'd never find all the little bonuses I've been stashing for years.
이건 어떤가?
How about this?
자네가 해오던 대로 철괴를 가져오면 내가 그에 맞는 보상을 주겠네.
You bring me and you, and I'll...
뭔 소리야? 다 찾았어. 얘도 뭔가 트로그 병에 걸려가지고 약간 정신이 온전하지 못한가 보네요. <laughs> 어, 이제 얻은 템들로 이 회전도끼랑 unique 회전도끼들을 수리를 해봤어요. 비교해보니까 그냥 회전도끼는 데미지 칠십오, 디피에스 칠십이고 인간 개조기도 데미지 칠십오, 디피에스 칠십입니다. 그런데 폭행자는 데미지 팔십삼, 칠십팔이더라고요. 폭행자가 가장 데미지가 높고 사지 피해 보너스가 있는데 인간 개조기는 방어력 무시 효과가 있네요. 근데 여기에서 방어력 가장 높은 녀석이래봤자 이 감마실드 갑옷 입은 녀석인데 그것도 어차피 방어력 십이니까 굳이 방어력 무시하는 무기를 들고 하지 않고 데미지가 가장 높은 폭행자를 드는 게 낫겠네요. 하지만 저는 근접 무기를 보조 무기로 쓸 생각이라서 아레나에서 썼던 강철 너클을 근접 무기로 쓰도록 할게요. 자, 이제 팔 아이템을 챙겼으니까 이것들을 들고 뭐냐 여기 더 핏의 리더를 만나도록 할게요.
Well, if it ain't the same.
그리고 내가 철괴 모아서 얻은 아이템은 아닌데 그래도 스틸야드에서 와일드빌의 사이드암이라는 권총을 얻었으니까 이것도 한번 써보기 위해서 특수탄을 만들도록 할게요. 삼십이 매치 핸드로드 백 발! 이렇게 특수탄을 껴주니까 이 unique 무기의 공격력이 십, 아니 열여덟이 되고 디피에스는 팔십구가 되었네요. <laughs> 이렇게 강력한 무기는 아니네요. 방어력이 되게 낮은 레이더를 찾았을 때만 쓰도록 할게요. 웬만해서는 메탈 블라, 블래스터를 쓰거나 천공기를 쓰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갑옷도 좀 바꿔 입었어요. 그 메탈 마스터 아머에서 철괴 백 개 모아서 얻은 unique power armor로 갈아입었습니다. 좀 무거운데 제가 지금 가죽 백팩을 돌려받았으니까 무거워도 상관이 없죠? 여기에 망치가 있네요.
Nice fight. Go on in if you're going.
멋진 싸움이었어 자식. 하지만 네가 어디서 왔는지 잊지 마라. 어, 전에는 망치 뒤에 게이트가 잠겨 있었는데 이제는 그냥 열고 들어갈 수 있네요. 여기에서 위로 가는 길은 전에 꼼수로 점프해가지고 탐험을 했으니까 지금은 퀘스트 마커가 가리키는 대로 업타운으로 가보도록 할게요. 어, 업타운이라는데 되게 어둡네요. 여기는 제가 왔던 길이고 그 외에는 뭔지 모를 총소리가 들립니다. 어, 업타운을 발견했다네요? 여기엔 어째선지 쉬운 난이도 잠겨있는 게이트가 있고 위로 올라가는 길이 있고 오른쪽으로 가는 길이 있네요. 오른쪽으로 가니까 방사능 피폭이 조금씩 되고 있습니다. 근데 여기 상인은 어딨죠? 상인은 그냥 방사능통밖에 안 보이네요. 서류 보관함, 방사능통, 쇼파, 어, 망가진 냉장고. 이 방사능통들이 있는 곳에는 루팅할 게 하나도 없네요? 아, 저기 대형 쓰레기통 끼어있음, 끼어있음. 여기서는 철개도 안 나오고 루팅할 템도 하나도 없습니다. 그럼 아까 전에 봤던 잠겨진 게이트 쪽으로 가볼게요. 어, 뭐야, 왜 안 돼? 열기. 그러니까 경험치 칠을 주네요. 어, 근데 여기도 방사능통들이 있네요. 어, 뭐야. 그리고 사람이 있는 것도 좀 보입니다. 어. 뭐죠? 여기 되게 큰 건물이 있네요? 상세지도. 어, 제가 온 곳은 저 공장이고 맞은편에 다운타운이라는 곳으로 가는 문이 있다네요. 지금 여기서 직진을 하면 보이는 저 건물이 여기 주인인 애셔가 있는 곳이라고 합니다. 음... 근데 저는 다운타운으로 가는 문을 발견 못했었죠? 그 문이 있는 곳을 한번 찾아보고 그 다음에 저길 갈게요. 여긴 없는데? 이쪽인가? 상세지도. 직진하면 있다고? 없는데? 벽, 이 벽 너머에 다운타운으로 가는 길이 있다네요? 뭐야? 저 건물 위쪽으로 넘어가서 반대편으로 가는 길이 있는 건가요? 어, 그럴지도 모르겠네요. 한번 위쪽으로 올라가 보도록 할게요. 왼쪽으로 가는 길, 오른쪽으로 가는 길. 아, 저기 문이 있네요. 저 문이 있는 곳에는 맥주. 어, 뭐야? 왜, 왜, 왜 훔치기 판정이야? 야, 돌려줄게. 공격하지 마.
All scabs die!
맥주 하나 주워갔다고 공격을 하네요? 아, <laughs> 맥주를 집어가면 안 되겠죠? 배트도 떨어져 있는데 다 집어가면 안 된다네요. 뭐야, 총소리 왜 나? 연필. 연필은 가져가도 된다네요. 그리고 선글라스. 이건 못 줍네요. 사물함 비어있음, 개수대, 책상, 머그잔. 그리고 다운타운이라는 곳으로 가는 문.
퀘스트 마커가 다른 곳으로 가라고 하는데 저는 그걸 무시하고 청개구리처럼 다운타운으로 먼저 가볼게요. 여기에 뭔가 루팅할 템이 있을지도 모르니까요.
You ain't so. What's up?
힛 레이더, 안정제. 음... 별로 그렇게 좋은 템들이 있진 않네요. 어, 내려가는 길. 여기는 어디죠? 어, 미디어의 방? 아, 여기 그 뭐냐, 노예들 있던 곳에서 올라올 수 없었던 곳이네요. 그러니까 레이더들이 있어가지고 올라오지 못한 곳이요. 음, 밑으로 내려가는 길, 게이트. 오, 이 게이트를 통해서 미르너의 방과 연결되는 곳으로 통할, 이동할 수 있습니다. 음, 여기 밑에 쪽은 제가 둘러봤었으니까 위에 쪽만 살짝 둘러보면 되겠네요. 여기 둘러보고 저 업타운 둘러보고 그 다음에 이 더핏 주인을 만나러 갈게요. 제가 들어온 곳 위층, 바삭한 감자칩, 탄약상자, 다사 매그넘 탄이 있네요. 오 점 오육 탄도 좀 있어요. 그리고 곰인형, 그리고 구급상자. 노예들이 있던 곳 외에는 루팅할 템이 되게 많네요. 아, 근데 여기엔 더러운 물 두 개랑 깨끗한 물 하나밖에 없습니다. 탄약상자, 나파이프, 사이코, 돌림소총, 세열수류탄 넷, 맥주, 사이코. 여기 맥주는 가져가도 되네요. 또 다른 탄약상자, 다트 열둘. 오, 탄약상자가 네 개나 있는 방이죠? 오 점 오육 탄 이십 발, 오 점 오육 탄 이십이 발. 그리고 여기 맞은편. 여기는 웬 진찰대가 있네요. 오븐도 있습니다. 표시등, 계란 타이머, 의료 가방, 개인 보관함, 삼십구 형 탄약 아홉 발, 위스키랑 버퍼들. 그 외에는 또 다른 서류 보관함. 여기에 병뚜껑 사십 개가 있네요. 냉장고. 이구아나 꼬치, 다람쥐 꼬치, 돈육 통조림. 어, 디피더블유 우편물 단말기? 다음 아이를 접속, 간호사 힉스, 환자 엠 크레이머. 환자는 부풀고 확대된 임파절에 의한 근육통을 호소함. 분석을 위해 샘플을 유엠에스에 보냈다. 알 젠킨스. 환자는 콧물과 열, 부은 발, 호흡곤란, 두통, 황달, 또의 발한을 호소했다. 보먼 박사는 새 진료실로 쓸 것을 봐달라고 했다. 제철 공장이 너무 가까이 붙어있는 것은 환자에게 최악이었다. 이 진료실에서 많은 치료를 해왔고 그 수가 하늘을 찌를 정도다. 전쟁은 지울지 모르겠지만 우리들 중 누군가에겐 좋은 일이다. 아... 서류 보관함, 탄약상자. 어? 이건 소유권이 있다네요? 하지만 스텔스보이를 쓰면 소유권이 있던 없든 제가 가질 수 있죠? 오 점 오육 탄 이십일 발, 연료소총. 레이더 놈들 거인지 얻어도 카르마 감소하는 소리가 안 나네요. 야구방망이, 수류탄 상자, 세일 수류탄. 오, 여기 타액 저격대가 하나 더 있습니다. 금요일?
Well, now, a grinder made it out of the hole.
음, 그라인더가 홀을 빠져나왔군. 한동안은 이런 적이 없었는데.
That hasn't happened in a while.
아무튼 네가 돈이 좀 있길 바래, 신참.
Well, I hope you have some money, newbie.
아, 상인인가 보네요. 장비 좀 수리해줘.
You'd best not be wasting my time, newbie.
수리 기술이 십일밖에 안 되죠? 가지고 있는 걸 보여줘.
Sure thing, newbie.
삼십이 권총, 오 밀리미터 기관단총, 돌격소총, 칼날 건틀렛, 복싱 글러브 여러가지 템들을 갖고 있네요. 향상된 방호복, 군용 헬멧, 메탈 헬멧, 그리고 레이더 복장들도 갖고 있습니다. 거래 수락. 안녕. 어? 근데 여기 타격 상자는 아직도 차있네요. 자기가 갖고 있는 템들을 다 팔지 않았죠? 금요일은 삼십이 권총, 십 밀리미터 탄, 돌격소총을 갖고 있고 지금 십 밀리미터 권총을 장착하고 있네요. 거의 불끄기. 스텔스 보이가 리셋될 때까지 기다려서 스텔스 보이를 쓰고 여기 있는 템들을 훔치도록 할게요. 작동! 타격상자! 에너지셀이 들어있고 구급상자. 어, 발각 발각. 그건 안돼. 구급상자! 더러운 물 하나 굳이 훔치진 않을게요. 그 옆에 세열수류탄 또 다른 타격상자. 삼백팔 탄 열 발. 오, 탄약들이 되게 많네요. 금전출락기. 전쟁 화폐 두 개가 있는 게 전부네요. 여기에 또 다른 타격상자들이 있는데 이것도 좀 안 좋네요. 스텔스보이! 타격상자 삼백팔 탄 여섯 발. 또 다른 타격상자 십 밀리미터 탄 열두 발. 이렇게 이 사람이 갖고 있는 탄약들을 다 챙겼어요. 여기는 탄약 제조에서 분해를 하, 하도록 할게요. 그리고 아직 다운타운에서 탐험을 더 할 수 있을 테니까 좀 더 둘러보도록 할게요. 밑에 쪽에는 침대. 얘들이 잘 때 썼나 보죠? 열린 금고, 긴 서류 보관함. 오! 무기개조 자판기! 어... 그러면 여기를 둘러보면서 제가 어떤 아이템들 중에 유니크 아이템이 아닌 것들을 가져와서 저기에서 개조를 하도록 할게요. 자, 천공기 일반 버전이랑 그 회전 톱날을 갖고 왔습니다.
Well, if it ain't the saint.
이제 이 밑에 쪽에서 무기 개조 자판기를 찾아서 거기에서 그 두 개의 무기를 개조해 보도록 할게요. 여기 있네요. 먼저 회전 도끼부터 개조를 해볼게요. 회전 도, 어, 뭐야. 오토엑스 개조 모드 없음. 없네요? 모처럼 가져왔는데? 무게 이십짜리에서 되게 무거운데 개조 부품이 하나도 없다고 합니다. 어? 뭐야?
침입자는 개조 부품이 있네요? 아, 그때 아이템 돌려받기 전이라서 개조 부품이 하나도 없는 상태에서 침입자 개조 부품을 확인했었네요. 어, 전술 개머리판 개조는 산탄도를 감소시켜주고, 그리고 레이저 사이트 이것도 산탄도를 감소시켜준다네요? 뭐야, 이게 단가? 자판기! 개조 부품 없음! 이게 다네요? 이렇게 풀 개조한 침입자는 투스타를 먹이면 데미지 이십육, 디피에스 이백십이, 무게 칠, 값은 이천구백삼십구입니다. 천공기랑 비교했을 때 데미지는 좀 낮은데 디피에스는 침입자가 조금 높네요. 무게랑 가격은 거의 비슷합니다. 아니, 무게는 완전히 같고 가격은 천공기가 조금 높네요. 음, 디피에스가 비슷비슷하니까 데미지가 높은 천공기 쪽을 쓰도록 할게요.
How's it going?
그리고 이제 다운타운은 다 탐험을 했으니까 업타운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Oh, such a sweet.
자, 이번에는 이쯤에서 끝낼게요. 다음 화에서는 이제 무기 개조를 했으니까 업타운을 본격적으로 탐험해보도록 할게요. 봐주셔서 감사합니다.